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초연금 개혁안 초안을 살펴보고 유튜브 영상으로 간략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의 숫자는 더 좋은 컨텐츠 내용으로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노인의 빈곤 문제가 심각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가 기초연금입니다. 기초연금은 국민 모두가 건강하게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정부에서 지급하는 최저한의 연금입니다. 하지만 기초연금은 지금까지 노인의 빈곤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정부는 기초연금 개혁안을 마련하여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공약으로 내놓은 기초연금 사십만 원, 매년 물가 상승률을 고려해 기초연금 월 소득 인정액과 연금 수령액 또한 매년 같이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월 말까지 임기인 연금특별위원회는 당초 계획대로라면 이달 말까지 연금 개혁안을 도출해야 하지만 아직까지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미지수입니다. 이번 기초연금 개혁안은 기존의 기초연금 제도의 한계를 극복하고 노인의 생활 안정을 위한 연금 지원을 더욱 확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현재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보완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기초연금 인상, 수급자 증대, 지급 기준 개선 등이 있습니다. 이와 함께 기초연금 개혁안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는 국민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기초연금 개혁에 찬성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이번 기초연금 개혁안이 어떤 내용으로 이루어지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주목해야 할 문제입니다. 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노인들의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더